오늘은 오랜만에 관심 종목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파인텍입니다. 파인텍은 OLED 관련주로 최근에 OLED 핵심 부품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면서 단기적인 이슈를 좀 끌었는데요. 최근의 흐름을 보면 8월 달에 돌파 이후에 하락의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최근에 위쪽으로 방향을 보여주는 이런 캔들이 발생이 됐는데, 거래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위쪽으로 걸려있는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만들어진 캔들이라고 의미 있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121선, 481선까지 지금 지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계속 위쪽에서 매물 소화하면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 파인텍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오늘 밑에 받쳐주고 있는 241선 라인까지 한 번은 더 내려온다, 조정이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이 흐름을 예측하고 매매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이 흐름을 타고 올라갈지 아니면 이 급등의 흐름을 그대로 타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만, 우리가 급하게 지금 시장의 흐름이 그렇게 상방으로 강하게 밀어주고 있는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를 갖고 타점을 잡고 기다렸다가 매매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241선 구간까지 한번 내려온다, 요런 개념으로 이 구간을 분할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우리가 대응해야 하는 가격대를 선정하자면 밑에 돌파를 만들어냈던 이 구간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522원 구간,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움직이는 것이 더 좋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시장이 휘청일 때 내려온다면 요렇게 순차적으로 이탈된 후에 다시 재상승의 흐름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파인텍 같은 경우 지금 우리가 앞에 요 꼬리를 달았던 구간을 확인해 보면 지금 이 정도 구간까지 본전을 한번 주고 그리고 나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여기까지 또 한번 확 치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481선이나 121선 라인이 조금 더 위로 올라오고 61선 라인 역시 주가를 따라서 조금씩 이렇게 위쪽으로 방향을 보여준다면 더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지금 다 지우고 다시 보면 결과적으로 61선 라인 혹은 단기 이동평균선인 21선 라인이 조금 더 위쪽으로 탄력 있게 다가와 줘야지 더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종목은 한솔테크닉스입니다. 한솔테크닉스는 최근에 아이원스라는 기업을 인수하면서 반도체 사업 영역을 확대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상향의 흐름이 아래로 이탈되고 그리고 다시 이 아래로 흘러내리던 흐름이 아이원스 인수 소식과 함께 위쪽으로 돌파되는 캔들이 발생됐습니다. 역시 의미 있는 단기간에 최근 거래일 중에 가장 의미 있는 거래를 동반하면서 상승이 좀 이루어졌고요. 돌파 이후의 흐름을 보자면 121선 라인을 타고 그대로 좀 움직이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거래를 동반시킨 이 캔들의 종가 부근을 지금 지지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밑에서 21선이 올라오고 있고 조금 더 위쪽에서 앞에 걸린 매물을 해소할 수 있다면 조금 더 탄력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지금 4월부터 이루어진 긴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위쪽에 매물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걸린 매물은 조금 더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위에 저항작용을 하고 있는 이 481선이나 241선까지 한 번 더 내려왔다가 터치를 할지, 아니면 조금 더 횡보하면서 이동평균선들의 하락을 기다리는 횡보 조정의 기간을 가질지 이것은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조금 명확한 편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짧은 포지션으로 보자면 지금 지지받고 있는 이 라인을 이탈하면 우리가 대응하는 가격으로 선정을 하면 될 것이고, 아니면 조금 더 열어두고 보겠다 한다면 현재가부터 요만큼까지 폭넓게 열어두고 분할해서 대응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6,710원 정도, 요 정도 가격을 우리가 대응하는 가격대로 선정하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보면은 61선 라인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뚝 떨어져 버리면 밑으로 내려온다면 당연히 다시 61선 밑으로 이탈하는 것은 좋지 않은, 조금 더 예측했던 것보다 시간을 더 오래 끌게 되는 그런 흐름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가를 지켜주고 움직이는 것이 향후에 좀 더 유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종목은 신일전자입니다. 신일전자는 지금 차트를 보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을 타고 그대로 올라가고 이렇게 수렴의 끝단을 돌파된, 거래는 많이 없지만 그래도 이 수렴을 돌파시킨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평선의 이격도가 굉장히 좁게 모두 밀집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볼린저 밴드 상단에 조금 붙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탄력을 살려서, 지금 이 수렴을 돌파한 이 탄력을 살려서 그대로 조금 더 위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최근에 거래가 가장 크게 동반된 캔들은 이 캔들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계속 걸려있는 여기를 지금 아래 박스를 위쪽으로 조금 상승시켜 놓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 흐름을 보자면 우리가 대응해야 할 가격은 당연히 밑에 이 수렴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면 안 좋을 것으로, 이 흐름이 깨지고 이탈되는 것으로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1선 라인 지금 다 지우고 다시 보면 121선 라인을 최소한 이탈하지 않고 움직이는 게 그나마 이 기회를 살려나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물론 밑으로 조금 더 열어서 61선 라인까지 봐도 되지만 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61선 라인 혹은 121선 라인을 우리가 대응하는 가격대로 선정하고 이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위쪽으로의 탄력을 살려서 올라가주면 조금 더 좋은 흐름을 예측할 수 있을 것으로. 네, 오늘 네 번째 마지막 종목은 웰크론입니다. 웰크론은 제가 지금 선을 이렇게 좀 그려놨는데 이렇게 하락하던 흐름 안쪽에서도 지지를 받고 바닥을 좀 명확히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캔들을, 그리고 거래가 동반이 된 어느 정도 최단 기간, 최근 기간에 그래도 최근 기간 중 의미 있는 거래가 동반이 되면서 위쪽으로 방향을 보여준 그런 종목으로 좀 보여집니다. 앞쪽에 내려오는 와중에도 이렇게 본전을 주는 매집봉들을 띄워 놓으면서 위쪽으로의 방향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241선 안착이 필요할 것으로 좀 생각이 되고요. 121선 안착 이후에 한 번에 one try에 한 번에 올라갈지 아니면 조금 조정이 내려오면서 물량 소화를 조금 더 하고 위쪽으로 다시 안착이 이루어질지 이것은 조금 더 지켜볼 문제이지만, 어쨌든 우리가 대응해야 하는 가격을 좀 정해보자면 현재가 기준으로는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움직이는 것이 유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280원, 4250원 요 정도 라인을 우리가 지켜주고 움직인다. 여기를 밑으로 내려오면 우리가 대응한다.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고, 또 우리가 밑으로 조정이 내려올 때 잡으면 좋겠지만 바로 241선 돌파를 시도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열어두고 위로도 조금 열어두고 요 구간을 우리가 분할해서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위쪽에 매집봉을 한번 띄우면서 본전을 준 구간이 이 구간이기 때문에 위쪽으로도 상당히 단기적으로 좀 열려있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됩니다.